안녕하세요. 귀농 칠 년차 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 수익 창출 다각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어, 여러분 유튜브 수익 창출하면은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광고 수익이죠. 어, 광고 수익은 우리가 영상 초반이나 중간 혹은 제일 마지막에 붙게 되는 스킵할 오 초 이후에 스킵할 수 있는 광고, 이 광고 수익을 생각할 수 있는데요. 사실 이거는 빙산의 일각이라고 하네요. 알고 보면은 훨씬 다양한 수익 창출 방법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일 년간, 어, 제가 경험해 본 것들과 또 주워들은 이야기들을 <laughs> 종합해서, 어, 수익 창출 다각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볼까 하는데요. 한 여섯 가지가 있어요. 첫째, 유튜브 광고 수익. 두 번째, 협찬 광고. 세 번째, 강연. 네 번째, 출판. 다섯 번째, 방송 출연. 여섯 번째, 판매 혹은 브랜드 런칭. 이렇게 들 수가 있는데요. 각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유튜브 광고 수익이 있죠. 광고 수익은 말씀드린 대로 영상 초반에 뭐 요즘 스킵할 수 없는 광고도 있고 오 초 후 스킵할 수 있는 광고가 있잖아요. 그거를 시청자들이 봄으로써 발생하는 광고 수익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구독자 수는 중요하지 않고 조회수가 중요해요. 그래서 어떤 영상이 소위 터진다고 하는데 영상이 터져서 조회수가 막 수십만회 이렇게 되면은 그 영상 하나로도, 어, 돈을 엄청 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제가 해보니까 통상 그 조회수가 한 영상의 조회수가 한 만 회는 넘어야지, 어, 어느 정도 좀 수익이 조금 되는 거지 만 회 안 넘는 경우에는 좀 미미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영상을 계속 찍다 보면은 영상 개수가 뭐 열 개에서 백 개, 이백 개 누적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영상 조회수가 좀 낮더라도 그런 게 이제 다 모여서 월 이제 매출액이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협찬 광고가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뭐 드라마나 방송 보다 보면은 피피엘이라는 용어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드라마를 보다 보면은, 어, 그 드라마 내용 중에 어떤 이제 탤런트가 뭐 특정 제품을 사용한다든지. 근데 예전에는 그럴 경우 브랜드를 다 이렇게 가리거나 뭐 그렇게 했었는데 요즘 아예 대놓고, 어, 제품 광고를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게 다 협찬 광고가 되는 거죠. 근데 이제는 그거를 연예인이 아니어도 그리고 공중파 방송이 아니어도 유튜브에서도 할 수가 있더라고요. 통상 한 구독자 만 명이 넘어가게 되면은, 어, 협찬 제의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몇 번 문의가 왔었거든요. 근데 실제 진행한 건 하나도 없어요. 제 개인 사정으로 하기로 했다가 무산된 경우도 있고, 또 그 업체, 그 기업체 측에서 어떤 기획 단계에서 연락이 오가다가 결국은 이제 무산된 경우도 있고, 이러저래, 이래저래 해서 제가 실제 해본 건 없지만 몇 번 이제 연락을 취하는 과정에서 아, 이런 게 진짜 가능성이 있구나 하는 거를 봤죠. 어떤 특정 물품을 물품을 협찬받으면서 내가 이제 유튜브에서 그거 사용하는 거, 리뷰하는 거를 보여줌으로써 광고비를 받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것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농사랑 귀농 쪽이다 보니까 박람회 관련 문의가 좀 여러 번 왔었어요. 뭐 농사 관련 박람회 이런 게 있는데 박람회에 와서 이거 촬영해서 올려주시면은 뭐 얼마 책정해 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것도 있었고, 또 무슨 농사 관련 교육하시는 곳에서 어, 교육생 모집을 해야 되는데 그 교육생 모집 홍보 관련해서도 연락이 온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 식으로 물품이 됐던 어떤 뭐 박람회나 어떤 그런 행사가 됐던 아니면 모집 공고가 됐던 어, 다양한 경우에 홍보라는 게 필요하잖아요. 그때 이제 유튜브 채널을 이용하는 경우가 점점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 하게 되면 얼마나 받을지 궁금하죠. 저도 엄청 궁금했거든요. 근데 제가 지난 일 년간 몇 번 이렇게 오퍼를 받은 거를 어, 돌이켜 보면은 작게는 한 삼십만 원에서 많게는 이백, 삼백만 원까지 들었어요. 대단하죠. 영상 하나 올리고 그만큼 받을 수 있다는 게. 근데 그건 작은 거죠. 구독자가 뭐 몇백만 명 되는 정말 초대형 채널 같은 경우는 거의 연예인, 연예인급으로 뭐 하나 올리고 몇천만 원 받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협찬 광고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 하나 말씀드리고요. 세 번째로는 강연이 있습니다. 우리 유명한 농튜버 중에서 청도 달콤한 농장인가 그분이 계시죠. 제가 처음 이 유튜브 시작할 적에 어, 농튜버 중에 몇몇 안 되는 분 중에 그분이 계셨었어요. 꽤 아마 올해 사 년 차인가 아마 그렇게 되실 거예요. 근데 그분 올린 영상 중에서 농업기술센터에 강의 에, 다니시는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관련된 곳에 내가 어떤 강의를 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내가 강의를 개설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막 유튜브 한참 알아볼 적에 어, 어떤 분이 재테크 관련된 채널을 운영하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뭐 부동산 투자라든지 경매 이런 쪽에 관련된 정보를 계속 올리시는 분이셨었는데, 나중에는 그분이 본인이 강의를 아예 개설하셨더라고요. 경매 투자하는 강의를 뭐 몇 회 과정으로 해서 실제 경매에 관련된 분 섭외도 해가지고 강의 진행하시더라고요. 제가 그 강의에 참가하는 비용이 얼마인지까지는 정확히 못 봤는데 어, 유료 강의인 거죠. 그래서 요즘 서울 같은 경우는 뭐 공유 오피스도 있고, 제가 회사 다닐 적에는 토즈나 민들레 영토 많이 이용했었는데 뭐 그런 식으로 어 시간당 얼마 주고 빌릴 수 있는 회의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데 활용해서 내가 강의를 직접 개설할 수도 있는 거죠. 막말로 제가 뭐 귀농귀촌에 대한 어떤 강의를 개설해서 서울이나 어디 도시 수도권에 가서 강의를 할 수도 있는 거죠. 뭐 그런 식으로 어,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개인, 요즘 개인 브랜딩이라고 하잖아요. 유튜브를 단순히 광고 수입만 놓고 보기에는 어, 이 시장이 너무 크다. 그래서 유튜브는 어, 나를 뭐라 그러죠?
나를 포장하고 나를 홍보하는 하나의 수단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개인 브랜딩을 위한 하나의 그냥 도구일 뿐이다라는 말도 있어요. 사실 귀농에서 농사 지으면서 무슨 강연이 연관이 있을까 싶지만 그건 또 모르는 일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뭐 농업기술센터에서도 뭐 이비즈니스 교육이나 요즘 뭐 에스엔에스를 통한 뭐 마케팅 뭐 이런 교육 많거든요. 그런데 체험 사례로 가서 강의할 수 있는 거죠. 어, 농업기술센터 말고도 그런 귀농이나 농업 관련된 또 교육들이 요즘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충분히 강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강의 나가면 공짜로 나가는 거 아니죠? 강사비 책정이 되어 있잖아요. 예. 그리고 네 번째는 출판이 있습니다. 어, 이것 같은 경우도 어, 뭐 재테크가 됐던 아니면 어, 어떤 좀 고급 정보를 제공하는 채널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구독자가 모이고 브랜드 가치가 어느 정도 올라갔다 싶으면은 출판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유튜브 하면서 요즘 책 내시는 분들 꽤 있죠. 그것도 나의 브랜드 가치가 높아지게 되면은 출판사에서 막 연락이 오는 거예요. 이런 이런 컨텐츠로 우리 책 한번 내봅시다. 이런 식으로. 책을 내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많이 팔려야겠지만 일단 인지세가 나오게 되고 또 그 책을 내므로 인해서 여기저기서 또 막 연락이 오거든요. 그런 걸 통해서 또 다른 수익이 창출될 수도 있는 거죠. 다섯 번째는 방송 출연이 있습니다. 저한테도 인간극장 작가팀에서 한번 연락이 왔었어요. 음, 저는 일단 거절했습니다. 인간극장이 휴먼 다큐라고 해야 될까요? 실제 살고 있는 모습을 촬영한다고 해도 방송은 어차피 연출과 편집이잖아요. 저는 원래 카메라 앞에서 사진 찍을 적에 포즈 취하는 거 진짜 못하거든요. 이렇게 얼어가지고. 근데 막 카메라 옆에 들이대고 있으면은 되게 막 어색할 것 같고, 어, 그리고 또 인간극장 같은 프로, 공중파 프로그램에 나가게 되면은 그 후폭풍이 있잖아요. 유명해짐으로 인해서 뭐 저의 유튜브 구독자도 뭐 늘고 수익이 많이 늘 수는 있겠지만, 어, 저는 그 유명세를 타는 과정에서 오는 다양한 그 후폭풍, 그게 <laughs> 사실 좀, 어, 탐탁지가 않아가지고, 어, 배부른 소리죠. 여하튼 저는 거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유튜브에 소소하게 그냥 제가 직접 찍어서 올리는 걸로 만족을 하고 있고요. 근데 그런 것뿐만 아니라 뭐 여섯 시 내 고향부터 해서 뭐 아침마당 같은 토크쇼 프로그램도 있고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죠. 이것도 어, 내가 유튜브를 찍고 어느 정도 채널이 좀 커지고 이러다 보면은 그쪽에서 이렇게 연락이 오더라고요. 근데 방송 출연을 하게 되면은 출연료를 주시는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어요. 근데 출연료가 문제가 아니라 이 방송의 파급 효과라는 게 엄청난 거죠. 그래서 예전에 제가 무슨 이비즈니스 경진대회인가 거기 가서 사례 발표하는 걸 들었었는데, 보통 여섯 시 내 고향이나 그런 공중파, 뭐 생생정보통, 뭐 아침마당, 인간극장 이런 공중파 방송에 나가게 되면은 어, 그 방송된 날로부터 한 달 정도는 전화기에 불통난대요. 그러면서 만약 그때 내가 뭐 고추를 판다든지 어떤 농산물을 판매하고 있다. 그러면 완판한다는 거예요. 그 어떤 방송 출연한 게 하나의 또, 어, 홍보 수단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디 어디 방송 출연한 뭐 누구네 건고추 이런 식으로. 왜 맛집에 가보면은 방송 출연했다고 옆에다가 막 액자 걸어놓는 것처럼 내가 방송 출연한 게 나의 하나의 이력이 되고 내가 어떤 농산물 판매를 하든 무엇을 하든 어, 훌륭한 홍보 수단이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 파급 효과라는 게 만만치 않다는 거예요. 그런 방송을 내가 출연하고 싶다고 출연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유튜브를 운영하다 보면은, 어, 언젠가 나한테 그런 기회가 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판매가, 직접 판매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 같은 농부 같은 경우는 농산물을 직접 판매할 수가 있겠죠. 기존에 뭐 블로그도 있고 스마트 스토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인터넷 판매할 수 있는 경로가 있지만 블로그는 사실 개인이 운영해서 상위 노출된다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이들 낳기 전에는 블로그로 이제 농산물 판매도 해보고 했는데 그게 고정 고객이 생기고 단골이 생기다 보면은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그 고정 고객이나 단골이 생기기까지 또 몇 년이 걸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초반에는 그 블로그로, 어, 저 완판한다는 게 이렇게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근데 유튜브를 하게 되면은 또 그 파급 효과는 블로그보다 더 크죠. 그래서 이런 농산물이나 자기가 어떤 판매하고 있는 물건들을, 어, 직접 판매할 수 있는 하나의 창구가 되기도 하고, 또 그런 게 아니라 전에 어디서 듣기로 이제 유명한 유튜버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자기 채널 이름이나 이런 거 넣어서 뭐 티셔츠나 컵 이런 것도 제작해서 판매하는 경우도 있나 보더라고요. 또 그런 걸 통해서 또 어떤 수익을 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유튜브 수익 창출을 다각할 수 있는 여섯 가지 방법을 제가 듣고 경험한 걸 토대로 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당장 내가 구독자 수가 많이 늘지 않고 또 광고 수익이 적다고 의기소침할 필요 없습니다. 사람 일 누가 알겠습니까? 제가 이 유튜브 관련 이야기하면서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포기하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요. 어, 언젠가 그게 일 년이 걸릴지 뭐 삼 년이 걸릴지 오 년이 걸릴지 모르지만 어, 분명히 성과가 나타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요즘 전 세계적으로 잘 나가는 방탄소년단이나 블랙핑크 나오자마자 잘 된 거 아니잖아요. 블랙핑크는 준비 기간만 육 년인가 연습생 기간만 육 년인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런 연예인 이야기는 뭐 딴 나라 얘기라고 쳐도 여러분 혹시 제이플라라고 아나요? 팝송 커버에서 올리시는 분인데 이 제이플라 그분이 아마 팝송 커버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도 구독, 구독자가 많아서 막 수천만 명 될걸요?
근데 그분도 제가 알기로는 처음부터 잘 됐던 게 아니라 초-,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초반에 한, 어, 사, 오 년 정도는 채널이 그렇게 크지 않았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마-, 많이 알려지지 않았는데 어떤 팝송곡 하나가 뜨면서 그때부터 이제 그걸 계기로 해서 확 커졌다고 하더라고요. 결론은 유튜브 광고 수익이라는 거는 진짜 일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포기하지만 않고 꾸준히 한다면은 언젠가는 나의 브랜드 가치가 높아질 것이고, 어, 나에게 새로운 기회와 또 수익이, 수익이 오지 않을까 하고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유튜브 운영한 지 일 년 됐는데요. 일 년 된 지금보다 오 년 후에 내가 만약에 포기하지 않고 오 년간 꾸준히 이걸 한다고 했을 적에 오 년 후에 내가 어떤 모습이 되어 있을지가 너무너무 궁금해요. 그래서 여러분도 일 년이 아니라 오 년, 십 년을 내다보고 유튜브에 도전해 보시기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어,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